네, 오늘은 두 번째 모델. <laughs> 너무 잘생기시고 두 번째 남 모셨습니다. 오늘도 예쁘고 좀 멋있는 스타일 할 건데, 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 네네네네.
안녕하세요. 네네.
우선은 이제 고객님이 원하는 스타일은 가일펌, 네, 가일펌이라고, 네, 보시면 네, 옆선으로 원하는 스타일은 가일펌이라 그래서 앞머리 라인을 내려주고 넘겨주는 그런 스타일의 가일펌을 원하셨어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고객님이 그 앞머리 쪽 라인이 머리를 넘겨주는 라인을 하기 위해서 매달 퍼머를 하셨었는데 앞쪽에 약액을 발라서 넘기는 그런 작업을 하거든요. 그 작업 때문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앞쪽 라인이 많이 끊어진 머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앞머리 쪽 라인에 머리를 넘기는 가일펌의 그 작업을 하기에는 조금 앞머리 쪽에 데미지가 좀 많다. 그래서 작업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앞머리를 내릴 수도 있고 넘길 수도 있는 가일펌, 가르마펌 느낌으로 아이론펌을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옆머리가 조금 뜨는 머리셔가지고 옆머리는 다운펌으로, 그리고 뒷머리 같은 경우에도 블렌딩으로 좀 깔끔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뒤통 전체적으로 머리 길이는 긴 기장은 아니신데 짧은 스타일을 조금 원하셔가지고 제품을 조금 잘 바르시고 좀 다니시고 했나요? 네네.
저는 제품은 잘 안 바르고 드라이만 하고, 네, 지내고 있습니다.
네네. 드라이만 하시고. 고객님이 머리에다가 제품을 바르거나 하기보다는 내추럴하게 손으로 톡톡 털면서 다니시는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 머리를 손질하기 편한 느낌으로 하지만 원하시는 가일펌의 느낌을 살려서 그렇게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드라이기로 만졌을 때 손질이 좀 편하게끔. 그런 다음에 아이론펌을 해서 생머리 느낌이신데 요거를 약간 율동감 있게 조금만 바꿀게요. 그래서 손질도 편할 수 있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